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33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 구름 기둥이 내려옵니다. 그 구름 기둥은 24시간 항상 성막 위에 머물러 있었지요. 밤에도 그 구름 기둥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구름 기둥 사이에 불을 두셔서 밤에도 그 구름 기둥을 항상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름 기둥을 보고 그것은 무엇의 증거였어요? 애굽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임하여 계시는 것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물질을 볼 수 있는 우리 눈으로는 볼 수가 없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증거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 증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실제 임재해 계심을 백성들이 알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이 구름 기둥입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회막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집이죠. 회막에 들어갈 때에 그 구름 기둥이 내려왔다 그랬습니다. 그것을 온 백성들이 바라보았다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죠. 친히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예, 바로 구름 기둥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증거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눈으로는 구름 기둥이에요. 그런데 그 구름 기둥만 보는 것이 아니고 그 구름 기둥을 보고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심을 믿음으로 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시고 친히 내려오시고 친히 모세를 만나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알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영이 친히 임재해 계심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증거가 그 구름 기둥처럼 확실하게 내 눈으로 확실하게 볼 수 있도록, 밤에도 볼 수 있도록, 편안할 때도 볼 수 있도록, 큰 어려움과 근심 중에서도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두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곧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 말씀이 바로 증거예요. 그 말씀을 여러분이 읽으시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영으로 임재하심을 여러분 믿음으로 아시고 믿음으로 생각하시고 영이 친히 임재하심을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시므온이라고 하는 성도가 있었는데 그에게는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하나님의 영이 친히 계시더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내 눈으로 보이는 것과 내 눈으로 볼 수 없는 영적인 것과 이 두 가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내 눈으로 볼 수 없는 영적인 것은 어떻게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말씀을 통해서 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를 못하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영적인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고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하신 말씀도 믿지 아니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으셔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진리라고 믿으신다면 말씀대로의 실상도 여러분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알아야 됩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인 것을 우리 성도들 알아야 되는데, 특히 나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영으로 친히 나에게 임재해 계심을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말씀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눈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생각으로 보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데도 어떤 성도들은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소경이죠. 무슨 소경? 영적인 소경이에요. 영적인 소경이에요. 영적인 소경. 왜 영적인 소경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안 믿으니까 소경이죠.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됩니다. 그래 해야 주님을 섬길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섬깁니까? 말씀대로 믿으세요. 여러분 창세기 1장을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말씀대로 실상이 나타났잖아요. 빛이 있으라, 말씀대로 그 빛이라고 하는 실상이 나타났잖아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실상 속에서 살면서 영적으로 말씀으로 알려주신 실상을 못 보는 것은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말씀대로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사람들이 나도 하나님 믿는다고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은 증거가 있는 거예요. 야고보서 2장에 있는 것처럼 믿음은 행함으로 증거로 나타난다고 그랬어요. 노아가 하나님을 믿었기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알려주신 120년 후에 이 땅을 홍수로 심판하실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그가 믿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 믿은 증거가 무엇입니까? 방주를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방주를 준비했다는 것이 믿음의 증거예요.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여러분의 삶에서 증거로 나타나야 됩니다. 초기에는 나타나지 않지만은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하면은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진짜가 있으면은 삶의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회막으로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내려오셔서 모세와 대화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보았어요. 다 보았어요. 그와 같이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접하는 자에게는 주님의 영이 친히 임재해 계십니다. 말씀대로 여러분 믿으시고 말씀대로 그렇게 생각하시고 말씀대로 의식하시고 말씀대로 임재해 계시는 주님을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삶이에요. 세상의 것만 생각하고 함께 계시는 주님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1장 12절 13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어요. 성전이에요. 성전. 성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집이라는 것이 성전이죠. 이름은 성전이요. 그 건물은 겉에서 보면 아주 거룩하고 웅장하게 잘 지어졌어요. 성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성전 안에 들어가니까 성전이 아니었어요. 장터였어요. 장터. 비둘기 파는 사람, 돈 바꾸는 사람, 사람들의 소리로 가득 찼어요. 성전이 아니었지요. 겉은 성전인데 속에는 성전이 아니었어요. 오늘날 우리 성도들, 교회만 다닌다고 해서 겉으로는 성도라고 이름 부름을 받을 수 있지만은 실제로 내 마음에 성전이어야 합니다. 내 마음의 성전이란 말은 내 마음에 살아계신 주님이 항상 계셔야 됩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 안에 살아계셔야 됩니다. 주님이 계셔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에 주님이 계셔야 돼요. 그것이 성전이에요. 주님이 안 계시다면 성전이라고 할 수 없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이 계시는 사람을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구원받은 우리들 성전이죠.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 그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니까. 성전은 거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 잘 지키셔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것 아니에요. 주인의 것입니다. 주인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집이라는 그 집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성전이라면 여러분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성전을 더럽히면 안 되겠죠? 성전을 더럽히면 안 돼요. 왜? 내 마음 아니에요. 이 마음은 주인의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성전을 이 세상의 욕심으로 가득히 채우면 그것이 성전입니까? 성전에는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차야 성전이죠. 장터에 가면은 물건이 있고 사는 사람, 파는 사람이 가득 찬 곳이 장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성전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계셔야 되고요. 주님의 말씀이 계셔야 되고요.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주님에 관한 말들이 많이 있어야 되고 감사가 있어야 되고 그것이 성전이에요. 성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는 말씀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의 말씀 많이 생각하세요. 세상의 것 생각 많이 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것을 가장 많이 생각하세요. 그래야 성전답게 지켜갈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욕하는 죄악이 얼마나 가득한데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이 성전을 지키지 아니하면은 얼마든지 부정해집니다. 더러워져요. 성전을 성전답게 여러분 관리하셔야 됩니다. 성전 안에 들어가면은 하나님을 높이는 말이 가득 차야 되겠죠. 감사가 나와야 되겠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성전이겠죠. 겉은 성전인데 마음을 열어서 들어가면은 세상 근심과 걱정과 욕심이 가득 차 있다면은 그 성전은 부정한 것입니다. 주님이 책망하셨죠? 여러분이 성전이라면은 여러분이 그 성전을 지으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지으신 성전이에요.
그 성전을 잘 지키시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 신분을 잊지 말고, 그 영광을 입은 것을 잊지 말고 성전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성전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 칭찬과 영광이 있도록 항상 깨어서 믿음으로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